어, 지금 소개받은 민주당 어, 공익제보자 이 호 신용한입니다. 제가 어, 가로수길 예화랑에 대한 불법 선거사무소 운영 그 의혹을 최초로 어, 공개드린 게 작년도 십일월 첫째 주입니다. 어, 시월 이십칠일 날 명태균 씨 게이트 어, 불법 여론조사 활용에 대한 것을 공개한 뒤에 바로 일주일 안 돼서 제가 예화랑 걸 말씀드렸는데 최근까지 진전이 없어서 오늘 다시 한번 소상히 말씀을 드리고 어, 전반적으로 강하게 수사를 해달라라고 촉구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예화랑 불법 선거사무소 운영에 대해서 인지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어, 대선을 앞두고 윤석열 캠프에서 정책총괄 지원실장을 하면서 수차례 수십 차례 윤석열 어, 후보 그리고 아침에 하는 전략조정회의, 저녁에 하는 일일 상황 점검회의에 제가 어, 두세 번 빠진 거 외에는 어, 빠지지 않고 다 참석을 했었기 때문에 어, 선거 당일날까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까지 다 참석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장관, 차관, 어, 대통령실의 수석, 비서관 또 국회의원이 되신 어, 대부분의 그 회의에 참석했던 멤버들과 함께 계속해서 회의를 하면서 여러 가지 상황을 상의하고 이야기를 듣고 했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고 들은 내용들입니다. 당시에 선대 본부장급 인사들이 수도 없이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빨리 강남 가로수길 어, 사무실에 가서 보고 드려야 되니까 정책에 대해서 빨리빨리 정리를 해서 달라 해서 실제로 아주 서둘러서 정리를 해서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때마다 대부분의 그 본부장급, 지금 이제 다 어, 장차관급, 수석급, 비서관급 이렇게 되신 분들이죠. 뭐 실명 말씀 안 드려도 제가 기존에 공개드렸던 회의체 도표에 보시면 참석자가 누군지 다 사실상 나와 있습니다. 그분들께서 가로수길에 가서 빨리 보고 드려야 된다라는 말을 수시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전 의원이었던 김용남 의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캠프 내에서 어, 지금 공기업의 간부입니다. 어, 제가 실명으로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현재 그, 아, 공기업 간부 등등을 하다 지금, 어, 협회, 주로 정부랑 긴밀하게 움직이는 협회의 상근 부회장으로 있는 분께서 김용식을 아느냐? 그게 모릅니다. 어, 김용식이 가장, 어, 윤석열이 친한, 윤석열 대통령이 친한 사람이고, 어, 그 장인어른 정상명 전 총장이 결혼식 주례도 서고 지금 늘 거기에서 사무실에서 회의하고 있는데, 어, 소개할까? 그래서 저는 거의 매일, 어, 대면 보고를 하고 회의를 하고 있던 관계였기 때문에 제가 소개받진 않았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소개를 받을 걸 그랬나 봅니다.
그리고 불법 사무소에 대해서 결정적으로 이준석 어, 전 대표 지금 의원이 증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당시에 윤석열 후보가 저녁에 밤늦게 평택에 소방관 그 격려 위로차 갔다가 오면서 어, 예화랑으로 와서 저녁 식사하고 가자라고 제안을 하면서 보냈던 주소를 당시에 받았던 문자를 이준석 의원이 공개를 한 바가 있습니다. 주소가 강남구 가로, 가로수길 칠십삼 번지, 강남구 신사동 오삼이 다시 삼 번지 정확하게 예화랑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어, 공개가 되자 지금 현재 국민의힘 당 비대위원장이시죠. 당시에 선대 총괄 본부장을 하셨던 권영세 본부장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권영세 본부장께서는 어, 모 언론에 저를 잘 모르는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저와 딱 열일곱 명만이 있는 단톡방, 어, 단체 대화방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권영세 전 총괄 선대 본부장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밤늦게 어, 평택에서 소방관들 어, 등등을 위로하고 오는 자리에서 열 시가 넘은 시각에서 당시 윤석열 후보가 여기 가서 밥 먹고 가자, 이준석 대표도 불러서 밥 먹고 가자, 아, 등등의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준석 대표는 그 연락 주소를 받고 거기로 막 출발을 하려고 했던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권영세 당시 총괄본부장이 전화를 해서 오지 말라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추정컨대 당시에 사이가 안 좋았었고 잠시 화해를 했지만 본격적으로 어, 사무실이 오픈되는 게 좀 경계가 돼서 아마 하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소명을 하다가 권영세 어, 지금 비대위원장께서 소명하던 내용을 보면 이미 소명하는 내용의 모든 답을 말씀하셨습니다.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에 여기로 와서 어, 외부 음식을 시켜서 식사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너무 늦은 시각이니까 오늘은 거기로 가지 말자라고 하면서 설득을 해서 그날 모이지 않았다라고 분명히 한 언론에 나와서 말씀을 했습니다. 어, 사회자와 대담을 하면서 말씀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에 여기로 와서 식사를 하자. 남의 사무실입니다. 분명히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예화랑을 쓰지 않았다. 상시적으로 쓰지 않았다. 그런데 분명히 예화랑에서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에 외부 음식을 시켜 먹자. 남의 사무실에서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에 외부 음식을 <laughs> 시켜 먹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정상적으로. 어, 예를 들어 남이 쓰고 있다고 해도 어렵고 남이 안 쓰고 있다고 해도 어려운 게 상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가지 말고 그냥 헤어지고 집에 가서 먹자라고 권영세 당시 비대위원, 아, 당시 총괄본부장이 이준석 대표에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본인이 말을 했습니다. 자, 거기로 어, 모이지 말고 집으로 가자. 거기는 어디였습니까? 거기는 어디였습니까? 권영세 본부장이 지칭한 거기는 어디였습니까? 그래서 해명을 하는 답 속에 이미 어, 모든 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와서 시켜먹고 더군다나 외부 음식을 시켜먹고 가자. 오늘은 집에 가서 먹고 거기에는 가지 말자라고 본인이 이미 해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철우 교수 말씀하신 대로 뉴스타파 등등과의 인터뷰에서 어, 여러 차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알고 있다, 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철우 교수께서는 다른 사무실, 양재동 사무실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제가 제일 많이 들은 것은 거기서 티비 토론에 대한 준비 회의 등등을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 어, 저와 어, 예를 들어서 어, 공보단장했던 김은혜 의원 등등은 티비 토론 당일날도 백업을 하면서 어, 다 같이 모여서 그 백업을 했습니다. 백업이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발언을 실수했거나 알리백 이런 것들을 잘 응대를 못했을 때 사실은 이런 거다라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티비 토론이 벌어지는 현장 외에 밖에서 그것을 언론에 해명하고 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 묻겠습니다. 티비 토론 연습 어디서 하셨습니까? 후보자와 티비 토론 전담팀이 있었습니다. 전, 전담의 책임자는 케이비에스 출신 황상무 전 앵커였습니다. 등등 어디서 티비 토론 연습 훈련하셨습니까? 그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촉구드립니다. 이게 당시 안에서 찍은 사진 같은 게 없다라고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부정을 하는 내용인데 이게 어, 요 티비 토론 당시 있던 어, 그 시점하고는 약간 다르지만 저게 어, 가로수길 예화랑 내부 사진으로 이미 언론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 예화랑 건에 대해서 공개를 하고 바로 밤에 저녁 식사 자리가 옆에서 있어서 찍은 사진이 왼쪽입니다. 예화랑이라고 간판이 걸려 있죠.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작년도 십일월 십일일. 제가 십일월 첫 주에 공개를 하고 밤에 저녁 약속을 끝내고 지나가다 찍은 사진입니다. 분명히 외부 간판도 걸려 있고 입간판도 걸려 있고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앞에까지. 그런데 십일월 십팔일 김, 김용만 의원님을 포함해서 민주당 의원님들과 현장을 갔을 때는 바로 오른쪽 사진입니다. 높게 사람 키 높이보다 훨씬 높은 그 펜스를 쳐놓고 공사 중이라고 해서 다 가려져 있었고 이 사진에 안 나왔지만 그 뒤에 바로 뒤에는 그 안에 내부 물건을 급하게 버린 흔적들이 수북히 쌓여 있었습니다. 심지어 미술 작품도 거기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지금 예화랑의 그 대주주 주인이라고 하는 김용식, 김방은 씨에 대한 거는 김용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김용식 씨는 실제 인수위에 갔었습니다. 어, 배치가 됐었습니다. 그러다 중간에 개인 사정이라고 하면서 사라졌지만 속사정은 다릅니다. 그 내부에서 직원과의 어떤 일이 있어서 사라진 것으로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김방은 씨는 기존 청와대, 기존에 쓰던 청와대를 새롭게 활용하는 그 티에프에 배치가 됐으니까 자리를 받은 거죠. 일종의.
저 지금 건물에 펜스 쳐놓고 한 것에 H약품이 등장을 합니다. 내년도 아직 사용 승인, 즉 부수고 새로 건물을 짓는 그런 시행을 일종의 하는 것에 대한 승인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H 모 약품, 그 유명한 제약사죠. 거기와 선계약을 했습니다. 사십팔억의 보증금을 받았습니다. 정상적으로 인허가가 나고 건물이 올라가도 내년 칠월로 예정돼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정상적으로 진다고 하더라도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미 올해 일월 달에 사십팔억 원의 선보증금을 받고 펜스를 다 쳐버렸습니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아직 내년도에 건물이 지어질지도 안 지어질지도 아직 모르죠. 왜냐하면 인허가가 길어지기도 하고 변수에 의해서 어, 착공이 늦어지거나 안 될 수도 있고 여러 변수들이 있잖아요. 참고로 저 건물은 건축 대상을 받은 지은 지 이십 년이 안 된, 어, 외관상으로 상당히 양호한 건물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그런 기묘한 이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회의를 하고 상시적으로 보고를 했던 많은 분들 거의 다가 예외 없이 장관, 차관, 국회의원 어, 또는 수석, 비서관이 되어 있으십니다. 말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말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해서 전부 다 가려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같이 회의하는 장면 사진이 없습니다. 어, 뭐 아시다시피 대통령 후보랑 하는데 사진 찍기가 어려웠겠죠. 어, 그렇다는 이유로 일제히 지금 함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묻습니다. 티비 토론회의 어디서 하셨습니까? 그 다음에 어, 지금 이게 이제 수사가 되고 있는데요. 서울청 공공범죄수사단에서 비교적 최근에 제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잘 몰랐었습니다. 왜 이렇게 지연되고 늦었나 하고 봤더니 검찰, 처음에 공수처에다 고발을 했죠. 그것이 검찰로 갔다가 검찰에서 다시 서울청으로 돌리고 하다 보니 서울청에서는 뒤늦게 받아서 비교적 최근에야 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 소위 말하는 뺑뺑이가 이루어지면서 늦어졌던 것입니다. 명태균 씨 건도 창원에서 하다가 처음에 이제 수사관만 있는 곳에 했다가 어, 검찰이 하다가 다시 중앙지검으로 찢고 또 대구지방검찰청으로 보냈다 대구지방경찰청으로 보내고 하듯이 마찬가지로 예화랑건도 공수처에 갔던 거를 검찰에 갔다가 다시 경찰청으로 와서 서울지방경찰청 공공범죄수사단에 비교적 최근에야 배당이 돼서 어, 제가 조사를, 기초조사를 받았습니다. 묻겠습니다. 왜 저에게 서류를 빨리 해달라 가로수길 예화랑 가서 보고해야 된다라고 말씀들을 하셨습니까? 티비토론 준비회의 어디서 하셨습니까? 자, 아, 어, 여러 언론 매체가 확인 결과 중앙선관위에 신고되지 않은 사무실입니다. 그렇다면 불법 사무실입니다.
그렇다면 공직선거법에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리를 주었습니다. 인수위에 들어갔고 청와대 새활용에 대한 자리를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정치자금법 위반입니다. 공소시효, 공직선거법에 대한 공소시효 육 개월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미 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이 있었고 그로부터 육 개월 후에 다 공소시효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두 달 동안 인수위 때 공소시효가 지났고 나머지 사 개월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직에서 파면이 되면서 다시 공소시효가 지금 재개돼서 지금 삼 개월 며칠 정도 남아있습니다. 빠른 수사를 촉구합니다. 공소시효가 어물쩡어물쩡 하다 보면 공소시효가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공소시효 내에서 빠른 수사를 촉구하고 엄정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제가 조직도표랑 다 제출드렸습니다. 회의에 상시적으로 들어온 사람들 누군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빠른 수사, 엄정한 수사를 통해서 그들이 항상 민주당에 대해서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민주당 당사 팔아야 된다. 이재명 당시 대표 어, 유죄가 되면 당사 팔아도 모질랄 수도 있다. 어, 이거 빚 갚아야 된다. 토해내야 된다. 등등을 수도 없이 이야기했습니다. 삼백구십칠억 원입니다. 민, 어, 국민의힘에서 보전받은 선거비용 삼백구십칠억 원입니다. 그래서 엄정하고 조속한 수사를 촉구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일방적으로 몰아붙이면서 장난치듯이 약올리듯이 했던 그 부분을 그대로 반사드립니다. 더 뭐를 없는 거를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까지 나온 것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증언하고 함구한다 그래서 수사 못할 바가 아닐 것입니다. 그 당시에 통신 기록들, 그분들의 위치에 대한 내용들, 어, 통화 기록들을 보시면 충분히 다 체크가 가능하리라고 보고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증언과 진술이 있습니다. 빠르고 엄정한 수사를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